반갑습니다. 어, 일단 골프 라이프의 중심에 게임이 놓여져야 된다는 얘기 제가 강조하고 있죠. 게임, 게임. 게임 중심주의. 그러니까 육십 분 안에도 게임이 놓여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이제 그냥, 그냥 연습을 육십 분 한다고 가정해 보면, 게임을 했고 이제 그 다음에 육십 분을 연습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런 구성이 있잖아요. 롱 게임, 골프에 쓰여지는 어떤 기술적 측면의 구성을 보면 long game, short game, 퍼팅 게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해서 이걸 나눠보면 얘가 한 사십 퍼센트, 얘가 사십 퍼센트, 얘가 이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니까 코스가 이렇게 있으면 롱 게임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지만 드라이버 치고 세컨 샷 치고 롱 게임에서 퍼터 두 번 뭐 이런 정도 구성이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프로들은 통계를 내보면 사십삼 퍼센트 정도가 퍼팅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는 이걸 많이 할 수도 있고 이걸 많이 할 수도 이걸 많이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적어도 한 달 정도의 통계를 내보면 얘의 비율은 어때야 될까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롱 게임 대 숏 게임 대 퍼팅 게임의 비율은 빈도수라는 관점에서 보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백타를 치는 사람이 되게 몇 번 샷을 하냐고 했을 때, 어, 얘 사십 번, 얘 이십 번, 얘 사십 번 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사 대 이 대 사인 거죠. 그런데 얘는 빈도수는 적지만 실제 스코어에 미치는 영향은 얘가 굉장히 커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린에 가까이 딱 붙인 거하고 여기 떨어진 거는 이미 결정나죠, 퍼팅 수가. 그러니까 중요도는 얘가 이제 빈도수에서는 이런 비율이지만 골프, 골프 게임이라는 것에서 미치는 어떤 중요도, 중요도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 일 대 일 대 일이라 해야 돼. 자, 그러면 한 달 정도 통계를 내봐서 내가 연습의 양을 한번 쭉 체크를 해보면 어때야 될까? 일 대 일 대 일이라 해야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험을 본다 그러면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세 과목이 있는데 어느 걸 더 내가 좀 못하면 이걸 좀 더하고 하겠지만 장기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비율이 맞아야 되는 거 아닐까요?
시험 보러 갔는데 시험을 이제 이게 영어, 이게 수학, 국어라고 가정해 보면 시험은 가서 이것 때문에 망쳤어. 근데 공부는 집에 와서 이걸 해. 시험을 봤는데 이것 때문에 시험을 망쳤어. 근데 공부는 또 이걸 해. 이런 꼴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연습하는 사람들의 비율을 놓고 보면 다 long game, short game, 퍼팅 이러면 구 대 일 대 영, 팔 대 일 대 일, 십 대 빵 대 빵. 이게 내가 보기엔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이렇게 연습하는 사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얘기한 것처럼 시험 망치고 와서 영어 공부 또 해. 시험 망치고 와서 또 영어 공부해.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저한테 와서 얘기해요. 선생님 골프가 안 늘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이 롱 게임은 어, 평생, 평생 롱 게임은 안정이 안 돼요. 어떻게 아는 줄 아세요? 제가 지금 삼십 년째 골프를 치고 있는데 이게 안정이 안 돼. 제가 여러분들보다 연습을 덜 하는 사람이 아닌데 매일 빈스윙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평생 불안정한 거예요. 이게 안정될 날을 기다리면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평생 꾸준히 해가야 될 장기 지속적인 과제고, 얘들은 어느 정도 한번 안정을 시켜놓으면 꾸준히 좀 가요. 그러니까 실력 향상이 이렇게 되는, 롱 게임은 안정시켜도 이렇게 되고 안정시켜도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계속 평생 그래. 평생. 그런데 롱 게임이나 퍼팅 쪽은 한번 좀 제대로 잡아놓으면 좀 오래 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오래 오래 간다고. 이게 그러니까 기억 곡선이 다르다는 거죠. 얘랑 얘랑은. 그러니까 이 비율을 잘 맞춰서 관리해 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하루는 뭐 자기 나름대로 좀 특별히 안 되는 거, 일주, 요번 주는 좀 이걸 집중을 할 수도 있고 이걸 할 수도 있지만 적어도 한 달 정도의 양을 측정해 봤을 때 일 대 일 대 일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안 지키고 골프를 잘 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회원들이 이렇게 하는 것보다라도 그 비율을, 그 걔가 샷을 어떻게 하는 것보다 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비율을 관리해 주는 거예요. 제자들을 키우거나 할 때 저 밸런스 있게 하고 있냐. 당장 안 되지, 이게 안 돼서 죽겠어요. 아, 계속 안 될 거라니까 평생. 근데 그거에 매달리기 시작하면 끝도 없, 없는 딜레마에 빠진다. 악순환의 고리로 빠져든다는 거야. 아 그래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이거부터 하자. 알았어 알았어. 이거부터 하자. 그래서 버릇을 어떻게 들여야 되냐면 학습의 순서를 이렇게 잡아야 돼요. 늘 연습장에 오면 이거부터 하고, 어차피 안 되니까 자꾸 이거 시작, 이걸 딱 손대서 시작해 놓으면 이것만 한다니까. <clears throat> 이거 할 만큼 이십 분 정도 하고, 이것도 한 이십 분 하고, 나머지 시간에 이거 이십 분 하고, 이렇게 학습 순서도 이렇게 잡아야만 골프 라이프가 제대로 영이 될 거다.
비율은 이렇게 해야만 골프 라이프를, 행복한 골프 라이프를 즐길 수 있을 거다. 잘 되든 안 되든 간에. 어, 이거 좀 잡아놓고 이거, 이거 할 거예요. 다 이렇게 얘기한다니까. 롱 게임 좀 안정시켜놓고 이거 할 거. 그치, 지금? 그러고 있지?
아니, 저는 바꿨, 바꿨.
응, 절대 안 됩니다. 이런 비율로. 이거부터 하고 이거 할게요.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할게요. 이렇게 생각하는 건 절대로 안 된다. 그 사상, 그 사고 시스템을 바꿔놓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육십 분 연습한다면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순서는 이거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구성하는 게 제일 지혜로운 거죠. 제가 선생님 골프가 안 돼요, 골프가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저기 써붙여놓은 거 봤지? 그게 골프만 안 되는 걸까? 바보야. 문제는 골프가 아니야. 이런, 이건 지혜잖아, 지혜. 삶의 지혜인 거잖아. 이런 게임이 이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근데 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지, 지 하고 싶은 대로 막 이렇게 하니까 골프가 안 되는 거죠. 나는 골프를 그렇게 구성하고 있는 사람 지 삶도, 삶의 문제도 그렇게 대하고 있을 거라고 봐. 본질을 보고 핵심을 파악하고 그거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이렇게 해야지, 그저 그냥 손에, 눈, 손에 들어온 대로 눈에 띄는 대로 계속하면 골프 라이프가 망가지는 거죠. 아셨죠? 비율은, 구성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